달콤한 말씀을 찾아온 꿀벌이들아 안녕. 큐티하니의 큐티예요. 새해 첫 달이 벌써 훌쩍 지나갔어요. 새해에 가졌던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찬양이 친구들의 하루 속에 늘 흘러나오길 바래요. 오늘 큐티가 끝나면 삼 일 뒤에 다시 우리가 만나게 될 텐데 더욱 힘을 내서 큐티하니를 해볼까요? 그럼 달콤한 말씀 속으로 고고고! 큐티 하니! 하나님의 뜻을 따라요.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일 절과 오십이 절이에요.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고집센 사람들이여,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찌 그리 완악하며 귀는 꽉 막혔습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조상들처럼 항상 성령을 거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바로 그 의인조차도 알아보지 못하고 배반하여 죽였습니다. 스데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회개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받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전했어요. 하지만 그럴수록 이스라엘 사람들은 스데반을 미워했어요. 그래서 스데반을 신고하였어요. 그러자 스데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 간절히 말했죠. 여러분은 어쩌면 이렇게 고집이 세고 귀는 닫혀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조상들과 같이 여러분은 성령님을 거역하고 있어요. 친구들, 성령님을 거역한다는 말은 무슨 의미일까요? 성령님을 거역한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이스라엘이 믿지 않은 사실을 콕 하고 집어서 말해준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야 하는데 말이에요. 친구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 사람들과 같이 성령님을 거역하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어, 그래요. 우리는 늘 기도하며 말씀을 읽어야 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꿀벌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도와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어서 고민하지 말고 언제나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우리가 되기로 해요.
오늘 하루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멋진 하나님의 백성, 우리 꿀벌이들이 되기로 해요. 알겠죠? 내일 그리고 주일에는 스스로 큐티 잘하고 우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반가운 모습으로 다시 또 만날게요. 안녕!